오 기자! 아, 뭐야. 혼자 먹어.
아, 그럴 줄 알고 하나 사놨죠.
<laughs> 어, 어, 어.
근데 맛은 보장 못 드리겠습니다.
왜? 아니, 왜, 웬일이지? 내 것까지 사오고.
아, 저도
<laughs> 뭐, 뭐. 아니, 갑자기 피피엘이야, 뭐야.
들어왔으면 좋겠다. 오늘의 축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십이
왜, 트름 나왔어?
아니 회사 이름을 틀렸어요.
아, 그러네.
어 아직 아, 아직 제가 출근한 지 열흘밖에 안 돼서 아 죄송합니다.
아, 그러네.
<laughs> 오늘의 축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문화일보 오해원입니다. 오늘의 K리그 앱과 오늘의 축구 유튜브, 네이버티비, 카카오티비에서 만날 수 있는 오축 승부예측, 아프리카티비에서는 피피 라이브 채널입니다. 아, 여러분 여름입니다. 언제 더워지나 했는데 지금이에요. <laughs> 오월 이제 중순이거든요. 기온이 삼십 도가 넘어요. 여러분들 지금 저를 보시면 저게 왜 긴팔을 입고 있나 하시겠지만 저는 여름에 긴팔을 입는 편입니다. 안 타려고. 피부가 소중하니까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날이 갑자기 더워졌으니까 건강하게 오축 승부예측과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을 다시 만나는 일주일 사이에 십사 라운드, 십오 라운드가 지나갔습니다. 십사 라운드 때는 제가 네 패스. <laughs> 근데 제가 십오 라운드 때는 네 경기 중에 무려 세 경기 여러분 대표님 막 연락 와요. 경기 우와 이걸 우와 이걸 뭐 이런 거 연락 와요. 근데 뭐 근데 뭐 저 뭐 그 정도는 이제 저도 뭐 그 정도는 내다볼 수 있는 사람이니까.
내가 언제 그랬어?
근데 이제 제가 봐도 아 저번 경기는 진짜 쫄깃하더라고요. 막 극장골 나오고 이러는 거 보면서 야 이거 뭐 전 우주의 기운이 나한테 몰려오고 있는 건가 싶었는데 한 경기 탁 마지막에 마침표를 제가 못 찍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네 경기 중에 세 경기를 마쳤다. 결과 보고 드리면서 지난 십사 라운드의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. 어, 제가 대구팬님, 아이디 대구팬님을 뽑았는데요. 저희 오늘의 축구 직원인 줄 알았어요. 어, 확인해봤더니 저 포함해서 어, 네 명이 세 개를 적중했군요. 어, 제발 나여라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아, 이 노고를 인정하여 어, 대구팬님에게 푸마 비켓 오 호볼 선물로 드립니다. 그 밑에 김한수님께서 안됩니다, 저여야 해요 라고 댓글 달아주셨는데요. 김한수님 다음에 저와 인연이 닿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뭐 이 밖에 뭐 댓글창에 뭐 저의 이직을 축하해 주시는 정말 많은 분들이 있었습니다. 아, 덕분에 제가 매일매일 힘든 하루를 보내고 있지만 아, 여러분들의 댓글 보면서 힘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뭐 승부예측보다 이게 좀 메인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. <laughs> 세징야 나올 거냐, 어, 뭐 백승호 나올 거냐. 아, 제가 대표님한테 어, 승부예측 대본을 보내거든요. 아, 그래서 이번 주에 세징야 나옵니까? 백승호 나옵니까? 아, 이거, 이게 빠졌다고. 아, 대본에 이걸 꼭 추가해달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지난 인스타, 인스타그램에 댓글로 이렇게 남겨드리기도 했는데, 아, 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뭐 세징야 복귀, 이제 드디어 맞췄다, 뭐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, 뭐 세징야 홍정운 안 나오기만 해봐! 나왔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여러분, 저의 이제 신뢰도를 좀 높여주세요, 여러분. 응? 이런 것도 맞추고 경기도 맞추고 그런 사람입니다. 많이 지지해 주십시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야호, 무야호님, 제가 상 받았어요. 사실은 굉장히 제 능력보다 너무나 거창한 상을 받아서 제가 얼굴을 못 들겠는데, 그래도 댓글창에 그 상 받은 것까지도 또 이렇게 칭찬해 주시니까 제가 오축 승부예측 사랑해 주시는 팬분들에게 다시 한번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다고 이렇게 인사드리고 이번 십육 라운드 승부예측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주도 이벤트는 계속됩니다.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벤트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십육 라운드도요, 리그 내 확진자 발생 영향으로 네 경기 승부 예측만 하겠습니다. 어, 오축 승부 예측은 하루빨리 어, 선수들이 모두 건강하게 돌아와서 다음 주 주말 라운드부터는 다시 여섯 경기 승부 예측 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그럼 하나원큐 K리그원 이천이십일 십육 라운드 승부 예측 가시죠. 이번 주 오축 승부 예측이 주목하는 경기는 울산과 수원의 경기입니다. 하, 수원은 이번 시즌 나이 어린 선수들이 그 어느 팀보다도 주축으로 뛰고 있습니다. 다른 팀들은 보면 좀 규정에 약간 빈틈을 이용해서 뭐 선발로 넣었다가 빨리 빼는 이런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수원은 달라요. 이 나이 어린 선수들이 주축으로 뛰다 보니까 올 시즌 경기를 유심히 보면 수원은 선제골을 넣어야 경기가 잘 풀립니다. 선제골을 내주는 경우에는 이 어린 선수들이 좀 흥분한다든지 아니면 좀 경기력이 좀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는다든지 좀 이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런 수원이 지난 제주전에는 달라졌습니다. 두 골을 먼저 내줄 때만 해도 와, 이거 안 되겠구나, 아, 수원 내가 이긴다고 <laughs> 예상했는데 안 되겠구나 싶었는데 후반에 우리 수원이 달라졌어요를 제대로 보여주더라고요. 후반에만 세 골을 넣으면서 수원이 엎었죠. 그걸 보면서 와, 왜 수원이 올 시즌 달라졌구나 라고 인정을 받는지를 딱 입증하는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유일하게 고민이었던 게 사실은 외국인 선수들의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는다 였는데 헬리도 또 아, 아 이거 괜히 먹었어 이걸. <clears throat> 어, 헬리도 제리치도 아주 좋은 활약을 해줬습니다. 그러면서 박건하 감독의 고민을 아주 말끔하게 날려버렸죠. 수원은 이제 잘 나가는 일만 남은 것 같아요.
뭐, 모기자 덕이야?
뭐 제가 항상 응원하고 있지 않습니까? 수원을. 옷도 오늘 파란색 입었잖아. 이거 뭐 수원 파란색 아닙니까 이거? 그죠? 제가 꾸준하게 응원하고 지지하고 박건호 감독님 만나러 가고 어 비타 그 들고 가고 어? 다 제 덕입니다. 제가 여기서 하나 또 짚고 넘어갈 게 바로 울산이에요. 울산은 올 시즌 정말로 우승해야 된다. 그동안 마지막 문턱을 넘지 못했기 때문에 올 시즌만큼은 달라져야 한다라고 하면서 감독을 바꿨고 또 선수들을 많이 영입을 했습니다. 그런데 전북이 수원의 덜미를 잡혔, 아주 좋은 기회가 왔는데 야, 그걸 못 살리네요. 저는 체면 칠 회 어, 졌다고 봅니다. 진 거가 크게 진배 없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울산이 이 경기만큼은 정말 독을 품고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울산은 고민이 있습니다. 시즌 초반만 하더라도 공격이 굉장히 좋았어요. 국내 선수들이 힌터제어가 좀 적응할 시간을 벌어주면서 굉장히 그 빵빵 터졌는데, 지금은 뭐 힌터제어가 골을 넣긴 했지만 아직은 미진하고 또 국내 선수들이 좀 지쳐가는 모습도 보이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는 울산의 고민이 공격이 돼버렸습니다. 울산의 최근 다섯 경기는 최하위 광주를 꺾은 거 말고는 우승하겠다 기치를 내걸은 팀에 걸맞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. 반대로 수원의 다섯 경기는 야씨 나 더는 수원 경기 못 보겠다 하고 빅버드를 떠났던 축구 팬들마저도 돌아오게 만드는 아주 그런 멋진 경기력이었어요. 뭐 지난 십 라운드에도 세 골차 완승, 제가 예상은 비록 틀렸지만 수원 팬들 아주 속 시원하게 해드렸던 그런 삼 대 영 승리 있습니다. 수원 선수들이 이 기억 갖고 울산 원정 가서 다시 한번 승리하는 이번 주 승리 바로 수원으로 예상했습니다. 두 번째 경기는 강원과 수원에프씨의 경기입니다. 강원은 안방에서 핵심 자원도 잃었고 다 이겼던 경기도 놓쳤습니다. 뭐 남은 게 없어요. 다음 경기를 준비해야 하는 데 있어서 이미 부상자가 많은데 한국영 선수, 강원 선수단의 중심을 잡아준 아주 핵심적인 선수거든요. 그런데 이 한국영이 전반에 약간 몸이 안 좋았는데 워낙 부상 선수들이 있다 보니까 그냥 뛰었어요. 근데 후반에는 본인이 쓰러지면서 교체를 요청했습니다. 어, 수원에프씨 경기 나오기 굉장히 힘들다라는 생각입니다. 가뜩이나 뭐 울산을 상대로 십 년 징크스를 깨려고 아주 그냥 독하게 마음을 먹고 갔는데 이것도 이기지 못하면서 잘 싸우고도 얻은 게 하나도 없으니까, 오히려 잃은 것들밖에 없으니까 강원으로서는 일 승 하기가 이렇게 힘든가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요즘입니다. 반면 수원에프씨는 제주 원정에서 이기고 또 광주전도 극적으로 승리를 하면서 승격하고 나서 가장 좋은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. 승격하면서 굉장히 많은 주축 선수들이 바뀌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선수들이 그라운드 안에서 합을 맞추는데 좀 시간이 필요했는데 이제는 그 톱니바퀴가 서서히 맞아가고 있다. 그리고 그 중심에는 네 경기 연속골을 넣고 있는 외국인 선수 공격수 라스가 있다. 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최근 한 달 동안 승리하는 법을 잊은 강원에게 수원에프씨의 최근 상승세는 특히 더 버거울 것 같습니다. 전 이 경기 수원에프씨의 승리를 예상합니다.
세 번째 경기, 인천과 광주의 대결입니다. 인천의 고민은 돌아온 무고사입니다. 시즌 초반 자가격리하면서 다양한 악재가 있었어요. 뭐 자가격리도 그렇고 부친도 돌아가시고 이런 여러 악재들이 있었기 때문에 정상 컨디션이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야 돌아왔는데 뭐 인천으로서는 무고사를 넣을 수밖에 없어요. 가장 핵심적인 공격수이기 때문에 넣으면서 경기력을 되찾게 하는 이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뭐 인천은 그나마 국내 선수들 뭐 김도혁이라든지 뭐 김현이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시즌 초반에 이 무고사의 짐을 나눠 갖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좀 고민을 덜 수 있었습니다. 광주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. 터지지 않는 건 마찬가지예요. 오히려 인천보다 좀 상태가 좀 더 안 좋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최근 한 달 동안 여섯 경기를 치렀는데 단 두 골 넣었습니다. 외국인 공격수도 안 터지고 국내 공격수도 안 터집니다. 뭐 다시 영 점 잡기부터 해야 될 상황이 아닌가 싶은데, 무엇보다도 K리그 원의 다른 팀들이 광주는 이렇게 하면 잡을 수 있다, 뭐 비법, 쪽지 이런 걸 나눠 가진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광주의 경기력이 참 풀리지가 않아요. 뭐 그러다 보니까 어려운 상황을 뚫을 수 있는 크랙이 필요한데 그나마 그나마 엄원상 선수가 돌아온 게 광주로서는 좀 숨통이 트일 만한 부분입니다. 저는 이 두 팀 다 골을 넣고 승점 삼 점을 얻어야 하는 상황인데 두 팀 다 고민이 있다. 안 터져요. 안 터져요. 두 팀 다 안 터져요. 골을 못 넣습니다. 그래서 전 이 경기 이번 주 유일한 무승부 광주와 인천의 대결로 꼽았습니다.
과감하네.
과감하죠. 골을 넣어야지 이기지. 마지막 경기는 제주와 대구의 대결입니다. 승격 후 단 삼 패만을 기록 중인 제주지만 저는 가장 위기를 맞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뭐 그도 그럴 것이 두 골을 먼저 넣었거든요. 그런데 후반에 세 골을 넣고 무너집니다. 그리고 지난 홈 경기죠. 수원에프씨전 지고 나서 좀 소동이 있었어요. 근데 그건 선수단 내부의 일이거든요. 근데 그게 외부에 유출이 돼버렸습니다. 저는 그 사건 하나만으로도 제주의 지금이 얼마나 상황이 심각한가를 보여주는 아주 대표적인 사례라고 생각합니다. 지난 팔 일부터 이 주 동안 홈 원정을 오가면서 다섯 경기를 치러야 되는 제주는 선수들 체력 관리가 아주 큰 고민입니다. 그런데 지난 경기에서 권한진이 부상을 당했고요. 김영욱은 퇴장을 당했습니다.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두 명의 공백, 제주가 과연 메울 수 있을지 저는 굉장히 궁금하거든요. 그런데 하필이면 상대가 지금 K리그 원에서 아주 잘 나가는 승리 다섯 개 대구 오 연승입니다. 이 대구가 최근 경기력도 결과도 다 가져가는 그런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 더, 대구는 지난 경기 쉬었습니다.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대구가 갖췄다. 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하나 더, 지난 오 연승은 대구로서는 하위권에 있는 팀들을 상대로 거뒀던 결과였습니다. 그런데 이제는 세 경기, 이 제주전을 시작으로 상위권에 있는 팀들하고 붙어야 돼요. 제주와의 경기 스타트를 잘 끊어야 된다는 거죠. 확실한 동기부여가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. 체력적으로 더 쌩쌩한 대구가 구십 분 동안 제주를 압도하고 결과까지 가져간다. 전 대구의 승리를 예상했습니다.
세징야 나와?
아, 이번 주도 시작되는구나. 세징야, 넌 골 넣을 거다.
자, 저희 예상은 끝났습니다. 이제는 여러분의 차례입니다. 지금 보이시는 푸마 빅캣 오호공 받을 영광의 주인공은 저처럼 이번 주 K리그 네 경기 결과를 예측하셔서 오늘의 축구 유튜브 댓글창에 달아주시면 됩니다. 이 네 경기 중에 첫 번째 경기 시작하기 전에 수정 없이 달아주셔야 저희가 그분들 중에 제가 맞춘 경기 이상 맞춘 분 추첨해서 한 분에게 앞에 보이시는 푸마 빅캣 오 호볼 선물로 드립니다. 이번 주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축 승부예측은 오늘의 K리그 앱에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주 주중 경기 십칠 라운드는 에스엔에스에서 만나고요. 주말 경기 십팔 라운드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오늘 뭐 약 먹었어?
아, 오늘 굉장히 스피디하게 빨리빨리. 아, 자꾸 트름이 나올 것 같아서요. 아, 트름이 지금 목 밑에서 지금 대기 중이야.